강서구 생곡마을 주민들은 이십 년 넘게 주변 쓰레기 처리 시설에서 나오는 악취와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부산시가 명지국제신도시 이 단계 구역으로 이주를 추진하면서 양분된 주민 여론 통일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불연성 쓰레기와 소각하고 남은 잔여물 등 수톤의 쓰레기들이 땅에 묻힙니다. 생곡 쓰레기 매립장은 재활용과 소각 등을 거친 후 더 이상 처리할 수 없는 쓰레기들의 마지막 종착지입니다. 생곡마을은 백구십여 세대 사백여 명의 주민이 모여 사는 자연마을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매립장이 들어선 이후부터 평범한 농촌에서 쓰레기 마을이라는 오명을 쓰게 됐습니다. 생곡마을 주변에는 쓰레기 매립장과 소각장 등 십여 개의 온갖 쓰레기 처리장이 밀집해 있습니다. 주민들은 하루빨리 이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마을은 시설에서 뿜어져 나오는 지독한 악취와 수백 대씩 드나드는 쓰레기 트럭들이 일으키는 먼지, 인근 산업단지에서 날아오는 금속가루에 고스란히 노출돼 있습니다.
하수 슬러지 건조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악취가 엄청납니다. 저기 높은 굴뚝 아십니까? 저기는 또 음식 쓰레기 태우는 데라 저기가. 근데 그로 인해 가지고 악취, 뭐 차가 하도 많이 다니니까 분진 뭐 여러 가지 해가지고 사람들이 못 사는 그런 그 동네입니다, 여기가.
부산시는 강서구 명지동에 조성 중인 명지국제신도시 이 단계 구역을 이주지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면 부지 조성이 완료되지만 아직 구체적인 실행 방안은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주민 간에는 보상과 세입자 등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만큼 강제 이주가 이루어지는 것 아니냐는 불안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주를 관련한 그 위원회를 주민 대표를 뭐 조속히 어, 선정을 해서 어, 시하고 그런 자리를 또 마련해 나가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주를 놓고 주민 간 여론을 하나로 모으는 것도 시급한 문제입니다. 마을에서는 이주 문제를 놓고 폐기물 처리 시설 대책위와 이주 대책위로 세력이 양분돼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